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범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11월 범띠님들 행운의 컬러가 어떻게 될까요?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범띠님들. 먼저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예, 보라에 가까운 남색이고요. 예, 행운의 컬러를 또 네, 남색 컬러로 해서 예, 의상이라던가 소지품, 집안에 약간 소품, 뭐 머그컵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행운의 컬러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의 메시지가 좋은 소식, 문서, 승진, 합격, 뭔가 좋은 소식이 전해온대요. 아, 제가 왜 웃었냐면 지금 용띠님, 토끼띠님 올렸거든요. 11월 거. 그런데 행운의 메시지가 지금 다 행운의 메시지가 이 좋은 소식, 문서나 승진, 합격, 뭐 좋은 연락들이 온다라는 거가 지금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11월에 우리 예, 범띠님들에게 아, 좋은 소식, 뭐 기다리고 있었던 연락이나 또 예기치 않은 좋은 소식이나 그리고 뭐 어떤 시험, 승진, 내가 기다리고 있는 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이 나에게 전해져 오신다는 거고요. 아, 11월에 어떤 소식들이 이렇게 많이 많이 전해져 올까요? 기대됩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기도, 수행, 수행자 카드입니다. 기도하고 수행하고 또 내 마음을 조용히 다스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냥 조용히 행해 나가는 겁니다. 외부적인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지는 것보다는 아마 범띠님들께서는 작년, 재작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일 조용히 하고 오셨을 겁니다. 약간 어떤 그 하루하루 한 달 좀 답답함도 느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고 있는 일 잘하고 있는 거를 묵묵히 해나가고 시간이 지나가면 그 시간이 지나가는 거가 지금은 나에게 관건이거든요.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거가 나에게 어떤 결과를 안겨주고 해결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때 답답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마음 자기 개발 자아성찰 하시라는 거죠. 지금 계속 해오셨습니다. 11월에도 조금만 더 기도하고 수행하고 예, 마음을 좀 잘 다스리고요. 외적인 이런 새로운 변화 가지는 거 말고 기존에 하고 계신 일 조용히 묵묵히 그냥 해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어떤 일의 결과 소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Two of Pentacle 카드입니다. 금전에 있어 내가 지금 조금 뭐 능력이 된다 그러면 뭐 투자해도 됩니다. 조금이요. 그리고 또 내가 지금 돈이 급하게 필요합니다. 그럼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네, 그 일을 하면 또 금전의 소득이 있어 내가 생활에 어떤 예, 편안함을 또 가질 수 있고요. 금전이 아니고 예, 그렇다면 나 자신에게 자기 개발, 나를 위해서 뭔가 나를 나 자신에게 투자하고 예, 자기 개발을 위해서 예, 한 달 보내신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King of Sword, 예, 모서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가라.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오로지 <laughs> 오로지 주관, 내 주관 가지고 내 철학 가지고 내 고집, 내 아집 가지고 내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독재 독선, 네, 옛날 우리 아버님들, 예, 약간 막 고집 같은 거 있죠. 그게 좀 필요합니다. 범띠님들, 11월에는 나만의 어떤 고집이 좀 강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집도 필요하고요. 내가 생각한 거 이거다 하면은 그냥 밀고 나가는 겁니다. 모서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가라. 옆도 뒤도 보지 말고. 왜냐하면 범띠님들 메시지가 좋습니다. 흐름이. 그래서 웃었습니다. 예, 세 번째 고위 여사제 카드. 이 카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인데요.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판단, 내 촉, 내 예지력, 예지몽이 아주 아주 좋은, 예, 아주 어떤, 예, 좋은 99.9% 어떤 확률에 있어 아주 밝은, 네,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뭔가 결정할 거가 있고 선택할 거가 있을 때 주위 사람들의 어떤 조언보다는 내 생각, 내 느낌, 예, 딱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가 맑아져 있기 때문에요. 예, 아주 좋죠. 우리가 머리가 일단은 맑아져 있고 좀 이렇게 돼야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고, 예, 무언가 이렇게 혼란함에 내가 빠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런 흐름이 그런데 그렇게 흘러간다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내 생각대로 무언가 결정해서 판단해서 하신다면 거의 99.9% 후회하지 않는 판단. 예. 그리고 네 번째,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제우스 왕카드죠. 영상 보시는 범띠님들께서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과거에 몇 년 전에 굉장히 침체기, 슬럼프에 빠져 있었던 어떤 다운되어 있었던 정체기, 자존감도 약간 내려가 있었고요. 왜냐하면 일이 조금 이렇게 약간 좀 슬럼프 기간, 그런데 그 기간에 내가 결코 그냥 있었던 거 아닙니다. 무던히 무던히 지금 노력해서 달려오셨죠. 이제 다시 나의 에너지가 이렇게 좋은 상승 효과로 올라옵니다. 그래도 신들의 왕이지 않습니까? 제우스 왕입니다. 다시 난 일어나서 예전의 내 모습을 찾을 수 있고 내가 행했던, 내가 원했던 거를 이제 다시 또 찾아가야죠. 예, 내가 무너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동안 열심히 또 노력해 오셨습니다. 이 좋은 에너지를 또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서 우리는 어쨌든 사람 속에 섞여 같이 융화해서 또 살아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범띠님들께서는 사람들이 조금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저 사람이 나를 또 상처 주지 않을까, 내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이런 어떤 또 그 약간 부정적인 배신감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범띠님들께서는 내공이 쌓였죠. 이제 뭐 거의 뭐, 예, 이제 예, <laughs> 내공이 쌓여서 보는 혜안이 생겼습니다. 아, 이 사람 만나면 느낌이 좋고 안 좋고 해서 사람 보는 이런 이제 갈라지죠. 좋은 사람 내 편, 또 아닌 사람 뭐 안 보면 되는 거고, 그러한 이제 판단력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이렇게 움츠려 있는 것보다는 11월부터는 조금씩 사람을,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막 많이 만날 필요는 없고요. 조금 그래도 정말 좋아하는 사람, 또 나를 찾는 사람이 있다면 생각해서 느낌대로 가는 겁니다. 아, 이 사람 좀 만나볼까? 뭐 아니면 안 만나고 만나면 또 만나보신다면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또 네, 에너지가 아주 좋고요. 아, 11월에 범띠님들 만나시는 분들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내가 받아가고 또 범띠님들은 좋은 에너지를 나눠줌으로 해서 마음에 어떤 쌓였던 예, 그런 거가 이렇게 해소될 수 있는 예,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아직은 동굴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뭔가 나는 지금 다 능력이 되어 있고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고 싶은데 예, 뭐가 꽉 아직은 막혀있는 듯한 느낌일 겁니다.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까 그래서 기도하고 수행하시라고 했죠. 묵묵히 앞만 보고 무스의 뿔처럼 가시라고 했습니다. 지금 답답한 거, 예, 내가 능력이 없어서 뭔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잠시 그냥 내가 좀 움츠려 있는 거죠. 이때는 자기 자신의 어떤 자기 내면의, 예, 내면의 생각을 좀 치중하는 거가 좋고요. 외부적인 보여지는 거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용한 침체기, 예, 내 스스로 그 침체기를 즐기는 겁니다. 이 시간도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조만간에 바빠질 겁니다.
여섯 번째, 마법사 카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예, 마법사는 그동안 내가 무언가 준비를 단단히 해오신 거죠. 내 마음대로 이제 내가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거든 저거든 내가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직진하신 분들 직진하시면 됩니다. 잠시 좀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또 시간을 예, 좀 조용히 좀 움츠려 있는 거고요. 언제든지 지금이든 예, 내일이든 다음 달이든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마법사 멋집니다. 다음 메시지는 혼란에서 벗어나다. 그동안 마음이 좀 혼란했었고 여러 가지로 현실 또 내 마음 심리적으로 외부 어떤 상황들이 복잡했던 분들 11월에는 완전 다 정리가 돼서 나가 떨어진다고 하니 이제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좀 될 겁니다. 우리는 일단 이 마음이 복잡하고 혼란하면 불안하고 불안정하고 부정적인 생각 들고 정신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혼란함이 이제 범띠님들 11월에 완전히 다 벗어나서 더 이상 이제 혼란할 거 없다. 그건 이제 내 마음이 그만큼 편안해지신다는 겁니다. 예, 11월에 범띠님들 아직은 조금 무언가 답답함이 예, 무언가 좀 내가 원하는 어떤 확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조금 아직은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만 더 예, 계신다면 원하시는 대로 모든 일이 아마 순리대로 다 잘 이제 흘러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건 그동안 그만큼 고생도 하셨다는 거죠. 네, 범띠님들 좋은 소식이 꼭 전해져 오시길 바라고요. 늘 가정 편안하시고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빨리 케어드시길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